어제는 새벽보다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기온이 떨어져 가지고 여덟 시 정도 되니까 영하로 떨어졌었어요. 어저께 우면산 처음으로 영하로 떨어진 날씨였습니다. 그런데 바람이 없어 가지고 그 체감온도는 좀, 좀 덜했어요. 그런데 오늘은 어제보다 한 사 도, 아, 삼, 사 도 정도 높은데 오늘은 바람이 좀 많아요. 그래가지고 어제보다 사실은 오늘이 좀 더 체감온도는 차갑습니다. 그래도 우리 새벽 팀들은 와서 새벽 체조를 다 마치고 하산을 좀 시킨 다음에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. 이제 가을은 끝났습니다. 이제부터는 겨울입니다. 오늘 이 찬바람 보니까 이제부터는 겨울이 시작된 겨울바람이 됐어요. 이제 가을바람은 끝나고 차가운 겨울바람이 시작된 우면산의 모습을 오늘은 우리 우면산 가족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것입니다. 오늘 이제부터는 이제 겨울로 접어들었으니까 건강 관리들 잘 하시고 무탈하게 올겨울도 나시기를 바랍니다. 독감 예방들 맞으신 분들은 다 되는데 아직 못 맞으신 분들은 예, 독감 예방들 또 맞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이게 추운 때는 맨발 할 때 체감 온도로 체감이 떨어질 때는 맨발하기가 하면 더 득보다 독이 되니까 낮 시간 따뜻한 시간대로 맨발 걷기들을 하시기를 바랍니다. 이 발이 차가울 때, 땅바닥이 차가울 때 이 발 시려운 것을 느끼고 맨발 걷기를 하면 이 심혈기관, 심혈기관에서 문제가 생겨가지고 맨발 걷기 득보다도 얻는 것보다도 잃는 것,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니까 발 시려운 시간에 맨발 걷기들 하시지 마시고 낮 시간 따뜻할 때는 할만해요. 영상으로 올라가고 그리고 십 도 이상으로 올라가니까 그 시간대에 맨발들을 하시라고 당부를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우면산의 소식을